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선악간의 모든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대로 하나님은 세상을 해서 그 모든 것을 이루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순종해야 되고 또 깨어서 우리는 불의한 길에서 돌이키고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잘했을 때 주는 복이 있고 잘못했을 때 하는 어떤 징계가 분명히 나타납니다. 그것은 세상에 그대로 다 드러납니다. 작은 풀 한 포기를 봐도 또 우리가 화분에 심은 어떤 꽃 한 송이를 봐도 그것이 그대로 진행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식물을 만들고 동물을 만들고 사람을 만들고 천지만물을 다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어디인데 거기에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영원토록 보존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거기에서 우리로 살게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영원히 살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이 땅을 만드실 때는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죠? 사람을 특별히 손으로 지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서 만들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영원하시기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도 영원합니다. 사람이 그것을 없앨 수 없습니다. 없애는 것은 결국 어떻게 합니까? 무엇으로 남습니까? 우리의 징벌로 남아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아픔으로 남아있고요. 뭔가 우리가 없앴기 때문에 그 증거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없애려고 해도 어떻게 보면 완전하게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없다는 것이 여러 가지 모습으로 증거로 또 나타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이 여전히 어떻게 합니까? 여전히 하나님을 살아계시고 그런 가운데서 다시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또 다시 우리를 세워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시도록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말씀을 이제 기록해서 이제 낭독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호야김 4년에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서 이제 예레미야는 또 바룩에게 이 말을 기록하라 하고 기록하라 해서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백성들에게 들려줍니다. 이제 왕에게까지 이 말씀이 알려지고 왕 앞에서도 이 말씀이 낭독되어집니다. 네.
이제 바룩이 성전에 가서 이 말씀을 전합니다. 가서 낭독합니다. 예레미야는 지금 갇혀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마음대로 성전에 나갈 수도 없는 상태입니다. 왜? 왕이 가둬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가둬놨겠습니까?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할 때 그 시대는 어떻게 보면 악한 모습이었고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순종하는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도리어 예레미야가 어떤 말을 했겠습니까? 좋은 말을 했겠습니까? 나쁜 말을 했겠습니까? 네. 분명히 왕이 듣기에 싫은 말을 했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잡아 가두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또 아예 말씀을 기록을 해서 가서 전하도록 그렇게 합니다. 왜 전했습니까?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을 주고 또 바룩의 기록에서 가서 전하라, 낭독하라 그런 것은 그 이유는 뭐예요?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돌이키면 내가 용서하리라. 하나님은 말씀하고 용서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는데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분명히 백성들은 성전에서 기도하고 있는, 성전에 와서 진짜 진실하게 나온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듣습니다. 그래서 바룩은 먼저 왕에게 그것을 가져간 것이 아니고, 왜? 왕은 싫어하기 때문에. 어디에 먼저 가져갑니까? 성전에 기도하고 성전에 가서 예배하는 자들에게 가서 거기서 낭독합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금식을 선포합니다. 여호야김 제5년 9월에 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해서 된 것도 아니에요. 4년에 말씀이 임하여서 기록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계속 가서 전합니다. 근데 5년 9월에 이제 그 말을 들은 백성들이 금식을 선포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계속 이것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미가야가 이것을 듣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서 이제 왕궁에 있는 그 서기관들에게 가서 이런 것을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바룩을 불러서 그 말씀을 낭독하게 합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것은 우리만 들어도 되는 일이 아니고 왕도 들어야 된다.
그래서 왕 앞에 나가서 이 말씀을 이제 전하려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들은 말씀을 가서 왕한테 이야기합니다. 그 전에 어떻게 합니까? 예레미야와 바룩에게 너희들은 가서 숨고 어디 숨었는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두루마리에 기록되고 낭독된 말씀은 잘못된 것을 이제 징계하는 그런 모습이기도 하고 그 백성들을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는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특히 좋은 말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백성들 어떻게 합니까? 금식하고 기도했다는 겁니다. 왜? 잘못하고 있는 것을 이제 회개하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미가야도 그 말씀을 듣고서 이제 왕궁의 서기관들에게 가서 또 이야기하고 그들은 또 그 말씀을 듣고서 어떻게 합니까? 왕한테 가서 이야기해야 되겠다. 가서 왕한테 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왕은 어떻게 합니까? 그 두루마리를 가져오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여후디를 보내서 가져오게 하고 이제 왕 앞에서 그것을 이제 여후디가 낭독을 합니다. 근데 왕이 어떻게 합니까? 그때 이제 겨울철이라 불을 피워놓고 있어요. 읽는 대로 몇 장 읽으면 그것을 잘라서 불에 태우고 불에 태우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중간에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불에 태우면 안 됩니다. 그렇게 했는데 왕이 듣지 않았습니다. 왜 왕이 이렇게 했습니까? 거기 기록된 말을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왜 듣기 싫어합니까? 잘못하고 있는 말을 지적하고 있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싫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불에 태우는 거예요. 그래서 없앴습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합니까? 왕이 예레미야와 바룩을 잡으라 그렇게 명령합니다. 그러나 누가 숨겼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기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찾지 못하도록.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이 또 다시 예레미야에게 임하고 또 바로 이것을 받아서 이제 다시 또 기록을 합니다. 먼저 기록한 말씀을 그대로 하고 그 다음에 더하였다 그랬습니다. 많이 더하였더라 그렇게 말하고. 왜 그랬습니까? 또 대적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 불태운 그런 부분들을 또 추가해서 너희들이 아무리 그렇더라도 하나님이 이룬다. 또 여러 가지 또 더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겠죠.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듣기 싫으면 외면하거나 버리거나 대적하거나 또 그 말을 전하는 사람들 됩니까? 죽이거나 그렇게까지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지겠습니까? 안 없어지겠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 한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인데 하나님이 그 주신 말씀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그 말씀이 사람이 없었다는 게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죠? 지금 기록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도 보존되어서 계속 우리에게 전달되어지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이 말씀대로 세상을 다스리기 때문에 이 말씀을 전하시고 그 다음에 심판하시는 거죠. 말씀을 듣게 하고 그 다음에 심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께 일할 때 선지자를 통해서 말하지 않고서는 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잘못했을 때도 무조건 그냥 책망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바로 벌하지 않아서 미리 말씀하시고 뭔가 깨달음을 주시고 돌아올 기회를 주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은 진행하십니다. 그냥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은 천지 만물에 가득하다 그랬습니다. 우리 심령에도 있고 우리 마음에도 하나님 말씀이 있어요. 없는 것 같지만 다 있습니다. 그것이 뭐예요? 우리 양심이라는 거예요. 아예 하나님은 그 하나님에 대한 그런 경외하는 그런 마음 이런 것들을 다 마음에 주었습니다. 지워지지 않는 거죠. 그죠? 이것이 우리 마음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천지 만물에 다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핑계할 수 없다 그랬어요. 어느 누구도 핑계할 수 없다. 왜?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도 기록했고 온 세상에 다 기록했습니다. 또 특별히 책에 기록을 해서 아예 우리로 듣게끔 또 계속해서 전달하고 계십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 없앨 수 있습니까? 없앨 수 없는 거예요. 여호야김 어떻게 합니까? 그 말씀이 싫다고 다 불태워버렸어요. 없어집니까? 안 없어집니다. 하나님은 더 많이 기록합니다. 더 기록했다 그랬잖아요. 예. 여호야김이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예. 죽는 날까지 감옥에서 있다가 거기서 죽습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한다고 듣고도 못 들었다고 못 들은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에게 기회를 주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려고 나를 바르게 세우려고 주시는 그런 말씀을 듣고 이제는 참된 영원한 생명을 걸어갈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말씀 안 듣고 내가 죽으면 끝나는 것도 아니잖아요. 나는 영원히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원히 복되게 살아야 되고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되고 영원히 천국에서 살아야 됩니다. 그 길은 어떤 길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할 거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나가서 다시 회복되어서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고 또 우리가 마땅히 가야 될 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생명의 말씀을 따라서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말씀을 붙잡고 그 은혜를 누리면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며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온전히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땅에서 복을 누리며 영원한 생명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모습 되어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며 그 은혜를 다 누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